자, 지금 이 시간에는 한쪽에는 tutorial 영상, 다른 쪽에는 실습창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윈도우 키를 누른 상태에서 왼쪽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한쪽으로 갑니다. 또 내가 실습할 장을 누르고 윈도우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지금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되죠. 그래서 여기다가 영상을 띄우고 또 여기에서 실습을 할 수 있습니다. 윈도우 키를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를 누르면은 이렇게 한쪽으로 하고요. 또 반대로 누르게 되면 반대로 가고, 밑으로 누르면 4분의 1이 되고요. 위로 두 번 누르게 되면 또 4분의 1이 됩니다. 그래서 2분의 1, 4분의 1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영상을 보고 그것을 실습하고 싶을 때 이렇게 윈도우 키와 화살표 키를 눌러서 dual 모니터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